영화 같았어요.
가치봄 영화 삼십 일. 이건 심장 터지는 이야기야.
지금도 영화 같아요. 장르가 스릴러로 바뀌어서 그렇지. 신은 공평하다고 하잖아요. 저한테 인텔리전스하고 핸섬을 준 대신에 저 여자를 던졌으니까.
모기 같은 존재죠. 아무리 때려잡아도 자꾸 나타나는.
조용히 하세요, 그냥.
이건 피 터지는 이야기야.
하지 말랬다.
차사고와 함께 영상에 되감기 된다.
다들 누구신데?
야, 와 이라노. <laughs>
이건 웃음 터지는 이야기야.
부부요?
우리 아가 저 빠꾸 됐단 말입니까?
출연 강하늘, 정소민, 기억도 로맨스도 날리고 웃음만 남긴
삼십 일. 야, 삼십 일 못 기다려? 알람 맞춰놔야지.
타이틀 삼십 일. 정열의 살인 미소에 나라가 기겁해 도망간다. 올 추석 제대로 터진다.